과열됐을 때는 항상 굉장히 좋은 소리가 그럴듯하게 들리는 거고, 이렇게 시장이 약세로 돌아섰을 때는 또 안 좋은 소리가 그럴듯하게 들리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데 일단 이런 현상 자체를 한번 좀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런 현상, 이런 현상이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냐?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매우 일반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렇게 투자의 세상, 근데 다시 말해서 이렇게 투자의 대상이 되는 물건들의 세상, 이런 세상은 언제나 거품과 저평가, 거품과 저평가를 늘 반복해왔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이미 역사가 막 증명해왔잖아요. 그런데 단 한 번도 이런 게 달라진 때가 없어요. 언제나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뭘 이상할 것도 아니에요. 과거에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는 투자 공부를 크게 안 했어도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아이티 버블 같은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땡땡 닷컴이라는 것만 들어가면 뭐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마치 이것들이, 어, 이런 회사들이 이 세상을 전부 다, 다 바꿔놓을 것처럼 생각이 됐었죠. 그런데 결국 살아남은 회사는 몇 개입니까? 네이버, 다음 뭐 이런 등등의 몇 개들 회사, 이런 회사들 말고는 다 자취를 감춰버렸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은 아이티 버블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과연 아이티 버블이라고 얘기를 했냐 이런 얘기예요. 그 버블의 한가운데에서는 전혀 그런 거를 인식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 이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다 얘기를 해요. 그러나 어마어마하게 결국 그 버블이 꺼지면서 결국 이런 것에 대해 살아남을 수 있는 회사는 몇 개가 안 되더라라는 게 나중에는 밝혀지게 되는 거잖아요. 이천오 년도, 육 년도 이때쯤 중국 펀드 얼마나 난리가 났었습니까? 예, 중국이 이제 세계의 중심에 올라선다라는 얘기가 막 나오면서 중국이 이제 미국을 다 이제 제낄 거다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국 펀드에 가입만 하면은 그냥 하루가 다르게 어마어마하게 수익률이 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또, 예, 그게 거품이 또 밝혀지고 또 중국 펀드들 폭락하고 결국은 뭐 몇백 퍼센트까지 갔다가 마이너스까지 가는 이런 사례들이 또 벌어졌습니다. 예, 이것뿐이 아니라 예를 찾으려고 그러면 수도 없습니다. 그 옛날에 튤립 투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반복되는 투자의 역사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대상이 된다는 것은 이와 같은 숙명을 타고난 거예요. 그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작년까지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버스 타고 우르르 와가지고 한 지역의 아파트 막 싹쓸이하고 이런 일이 투자 같아 보이세요? 예. 그럴 수는 없잖아요. 투자 대상이 있는 것이 그렇게 막 버스 타고 쫙 와가지고 막 뭐, 막 쇼핑하듯이 이렇게 사는 것이, 그렇게 사면은 바로 천만 원, 이천만 원 올라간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겠냐고. 그런 대상들이 막 널려 있다라는 거. 이런 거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 이런 게 거품이었던 것이고, 그런 거품이 지금의 어떠한 충격을 받아서 결국은 없어지게 되는데, 지금은 금리 인상의 충격을 받-, 받아서 드러나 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쭉 떨어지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된 일은 뭐 어색한 일도 아니고 처음 있는 일도 아니고 뭐 안 올 것이 온 것도 아니에요. 너무너무 당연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게 당연한 일이라고 하면 그 다음 단계도 너무 당연한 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건 뭡니까? 예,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거품이 빠지면서 적절한 선에서 평가가 이루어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저평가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또 너무너무 정석이라는 겁니다. 예, 이게 단 한 번도 또 예외가 없어요. 이렇게 거품이 빠지면 거품이 빠지는 선에서 딱 끝나는 적이 없어요. 절대로. 예, 더 빠집니다. 더 빠져서 반드시 저평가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단계는 뭐라는 거예요? 저평가의 수준으로 이르는 단계가 결국은 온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결국 무슨 말입니까? 저평가된 게 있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사기만 하면 수익이 되는 투자성이 있는 단계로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과거의 시장 상황과 지금의 시장 상황, 그리고 미래의 시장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과거에는 어, 부동산이 예를 들어서 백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한 팔십 개 정도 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부동산이 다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다 오르는 거예요. 예. 다 오르는 상황이고 이십 퍼센트만 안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오르는 거죠. 근데 이게 막 대부분 오르는 게 이런 거품이 일어나고 사람들의 심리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그걸 이제 본인이 공부해서 찾아낸 줄로 착각하는 거죠. 사실은 아무거나 사도 오르는데. 자, 그런데 이때 아무거나 사서 오른다고 해서 그게 맞는 투자를 한 건 아니죠. 왜냐? 지금 같은 상황이 오면 그 팔십 퍼센트 막 오르고 있었던 팔십 퍼센트가 계속 버티는 것이 아니라 쫙 떨어지는 거죠. 예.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이 돼버렸죠. 그래서 지금은 백 개 중에서 몇 개만 남았냐면 다섯 개만 남았습니다. 다섯 개만 남고 구십오 개가 다 떨어졌어요. 구십오 개가 다 떨어지고 구십오 개가 다 값어치 없는 그런 것 같이 보여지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 결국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만 가치가 있는 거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원래대로, 원래 제가 아까 막 팔십 개가 다 올라가는 세상에서도 어떻다고 그랬어요? 원래 가치 있는 거는 이십 개밖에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팔십 개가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이십 개든 팔십 개든 이십 개에 속하는 것이든 팔십 개에 속하는 것이든 구분이 안 되는 거죠. 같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도 이십 개에 속하는 것만 살려고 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다 같이 오르니까 그땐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또 떨어질 때 또 같이 떨어져. 그러니까 또 구분이 안 돼. 오 퍼센트만 구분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냐? 그 같이 떨어졌던 십오 퍼센트, 이 십오 퍼센트가 빛을 발하는 상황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정상적인 상황으로 돌아오는 거죠. 원래 부동산 시장에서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투자 가치가 있는 대상입니다. 그 외의 물건들은 다 그냥 평균이거나 그냥 그저 그렇거나 심지어는 나쁘거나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거예요. 투자성이 있는 거는 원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투자성이 있어요. 그래서 늘 우리는 그 이십 퍼센트 정도에만 딱 초점을 맞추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막 오를 때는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구분이 안 되고 거꾸로 이렇게 막 떨어질 때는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 이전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지만 일단 금리가 하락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금리가 멈추기라도 하는 상황이 오고, 그리고 규제도 어느 정도 풀리기만 한다고 그러면은 원래 투자 가치가 했던 이십 퍼센트는 다시 빛을 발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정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부터가 이십 퍼센트만 투자성이 있는 거라니까요. 그 이십 퍼센트가 이제 보여지기 시작하는 때가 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십오 퍼센트는 가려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가려져 있는 십오 퍼센트에 집중하고 있으면 어떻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투자 가치를 다시 찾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얘기죠. 지금의 시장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십오 퍼센트, 다시 빛을 발하게 될 십오 퍼센트를 찾으려고 여러분들의 노력을 집중하셔야 될 때다, 이런 얘기입니다.